십이월 십구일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동굴 절벽 업데이트가 드디어 마무리됐습니다. 파트 투인 일 점 팔과 기타 수정을 거친 일 점 십팔 점 일이 나왔는데 무엇이 업데이트가 됐는지 총정리해봤습니다. 저번 라이브에서 공개한 일 점 일구 업데이트는 야생 업데이트였습니다. 그런데 벌써 일 점 일구에 추가될 개구리가 이번 비베타를 통해 공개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워든에 대한 개발 과정도 내놨습니다. 개구리와 함께 소식 전해드립니다. 현재 전 세계를 대상으로 migration이 진행 중인 가운데 모장 개발자가 한국의 migration이 지원되는 상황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하이픽셀은 랭크 게임에 참여하려면 이제부터 이전을 완료한 플레이어만 가능하다고 발표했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필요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SBN 뉴스룸을 시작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동굴과 절벽 업데이트의 마무리 버전인 일 점 일팔과 일 점 십팔 점 일의 내용부터 순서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일 점 일팔 소식에서는 그동안 폐지됐던 주요 사항들을 정리했습니다.
동굴과 절벽 업데이트의 마지막인 일 점 일팔의 정식 릴리즈가 드디어 출시됐습니다. 먼저 새롭게 추가된 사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형에 엄청난 변화가 생겼습니다. 일단 세 개의 높이가 위아래로 예순네 칸씩 증가해 Y가 아래로는 마이너스 육십사, 위로는 삼백이십까지 총 삼백팔십사 칸으로 늘어났습니다. 이에 맞춰서 구름의 높이가 기존 백이십팔에서 백구십이로 높아졌습니다. 또한 와이 팔부터 영 사이는 일반 돌과 일반 돌보다 두 배 단단한 심층암이 위치하고 와이 영부터는 심층암만 생성됩니다. 그리고 이 아래에서 생성되는 광물 또한 심층암 형태로 생성되고 흙과 섬록암, 화강암, 안산암은 이 층에 생성되지 않습니다. 또한 물 대신 용암이 생성됩니다. 이렇게 늘어난 공간에는 새롭게 추가된 동굴과 산이 추가됐는데 동굴부터 보면 세 가지 유형의 noise cave, 소음 동굴이 추가됐습니다. 세 가지는 각각 치즈, 스파게티, 국수 동굴로 나뉘고 치즈 동굴은 이름처럼 치즈같이 구멍이 뚫려있는 모양이 특징이고 넓은 동굴에서는 동굴 바닥부터 꼭대기까지 이어진 돌로 된 기둥이 생기기도 합니다. 스파게티 동굴은 물로 이뤄진 작은 대수층이 있고 일반 동굴보다 길고 좀 더 얇은 동굴이며 국수 동굴은 스파게티 동굴보다도 더 얇고 더 구불구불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의 지형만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계층화되어서 한 곳에서 다양한 지형을 볼 수 있도록 변경되었고 동굴도 이와 마찬가지로 적용됐습니다. 방금 언급한 대수층에 대해서도 알아보면 이제 해수면과 지역의 수준에 맞춰 물이 있는 곳이 생성되어서 가끔씩 지하 호수가 생성되거나 완전히 침수된 형태의 모습을 보입니다. 또한 완전히 다른 형태의 동굴 지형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점적석 동굴은 점적석으로 이뤄진 종유석과 석순이 특징이고 곳곳엔 물 웅덩이도 보입니다. 무성한 동굴은 이끼와 잔디, 발광 열매, 점토 등으로 이뤄진 지형으로 흘림잎을 발견할 수 있고 지상에 진달래 나무가 있다면 그곳이 무성한 동굴의 위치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광물 관련 내용입니다. 먼저 광석 광맥이 추가됐습니다. 희귀하지만 많은 광물을 얻을 수 있는데 와이 영 이상에서는 화강암과 구리 광석, 구리 원석이 섞인 형태로 와이 영 이하에서는 응회암과 철광석과 철원석이 섞인 형태로 생성됩니다. 그리고 광석 분포도 달라졌습니다. 광석의 분포는 다음과 같고 구리는 지하일 때 와이 영에서 구십육에 생성되고 와이 사십팔에서 가장 많이 나옵니다. 또한 점적석 동굴에서 다른 동굴에 비해 더 나오며 산 일대는 좌표는 같지만 나오는 양이 비교적 더 많습니다. 석탄은 산 일대는 와이 백삼십육 이상부터 생성되며 어느 좌표이든 균등하게 나오며 지하일 때는 와이 영 이상부터 나오며 와이 구십육에서 가장 많이 나옵니다. 또한 돌에 파묻히지 않고 동굴에서 바로 보이게 하는 공기에 노출될 확률이 지하에선 낮아집니다. 철은 산일 때는 와이 팔십 이상부터 생성되고 올라갈수록 더 나오며 와이 이백삼십이에서 가장 많이 나옵니다. 지하일 때는 와이 칠십이에서 생성되고 와이 십육에서 가장 많이 나옵니다. 금은 지하일 때 와이 삼십이 이하부터 생성되고 와이 십육일 때 가장 많이 나오며 공기 노출 감소가 적용되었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생성되는 지하에서의 금은 와이 사십팔 이하부터 균등하게 생성되고 산일 경우에는 와이 삼십이 이상부터 균등하게 생성됩니다. 그러나 악지 지형인 경우 지하여도 와이 삼십이 이상에서도 나옵니다. 청금석은 와이 육십사 이하에서 생성되고 이 생성은 균등하게 생성됩니다. 다른 방식으로 생성되는 청금석은 와이 삼십이에서 삼십이 사이에 생성되며 와이 영에서 가장 많이 나오며 좀 전에 지하의 석탄처럼 공기 노출 감소가 적용되나 청금석은 노출이 없어 무조건 파묻혀 있습니다. redstone은 와이 십육 이하부터 생성되고 이 역시 균등합니다. 또한 다른 방식으로 생성되는 경우엔 와이 삼십이부터 생성되며 아래로 내려갈수록 더 많이 나옵니다. 다이아는 와이 십육 이하부터 생성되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더 많이 나오지만 공기 노출 감소가 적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메랄드는 산 지형인 와이 십육 이상부터 생성되며 위로 올라갈수록 더 많이 나옵니다. 다음은 산입니다. 산 또한 여섯 가지의 지형이 있는데 목초지는 평지처럼 보이는 꽃이 많고 풀이 우거진 지형으로 이곳에 가끔씩 생성되는 키 큰 참나무와 일반 자작나무에서는 무조건 벌집이 생성됩니다. 또한 평지라는 특징 때문에 마을과 약탈자 전초 기지가 생성될 수 있고 당나귀, 토끼, 양이 스폰됩니다. 산림은 숲 지형 옆에만 생성되는 눈 덮인 산의 경사면에서 생성되는 지형으로 눈블록과 가루눈이 있고 이곳에서는 토끼와 늑대, 여우부터 시작해 닭, 소 등의 동굴이 스폰되며 이곳 또한 약탈자 전초 기지가 생성되기도 합니다. 눈 덮인 비탈은 산의 봉우리나 언덕으로 이어진 경사에 있는 지형이고 눈블록과 가루눈으로 이뤄져 있고 이곳은 토끼와 염소만 스폰됩니다. 돌 봉우리는 돌과 자갈로만 이뤄진 지형으로 가끔씩 방해석띠가 생길 수 있고 염소만 스폰됩니다. 뾰족한 봉우리는 이름 그대로 산 꼭대기에 위치한 경사 높은 지형이고 이곳에서도 염소만 스폰됩니다. 마지막으로 얼어붙은 봉우리는 얼음과 꽁꽁한 얼음으로 이뤄진 지형으로 이곳 또한 염소만 스폰됩니다. 다음은 오래된 세계를 상위 버전으로 이전시킬 때 추가되는 사항들입니다. 이제 월드 블렌딩 기능이 추가되어서 기존 세계에서 생성된 청크와 버전을 올린 후 생성되는 청크의 지형과 부드럽게 이어지도록 지형이 자연스럽게 생성되고 기존 와이 영에 있던 기반암층은 심층암으로 대체되고 그 아래는 새로운 동굴 지형이 생성됩니다. 또한 새로운 기반암층은 와이 육십에서 마이너스 육십사 사이에 배치됩니다. 기타 사항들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네더 업데이트에서 피그스텝을 작곡했던 레나 레인이 이번 동굴과 절벽 테마로 작곡한 곡인 Otherside 음반이 새로 추가됐습니다. 이 음반은 엔더 유적에 있는 전리품 상자를 통해 낮은 확률로 얻을 수 있고 던전 상자에서는 더 드문 확률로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레나 레인과 함께 타나오카 쿠미가 작곡한 새로운 배경음악도 추가됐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발전과제 관련입니다. 총 네 개가 추가됐고 동굴과 절벽은 overworld의 맨 꼭대기인 건축 제한 최대 높이 삼백이십에서 기반암층인 마이너스 육십 이하까지 낙하하면 달성합니다. 고향 같은 편안함은 overworld에서 스트라이더를 타고 용암 위를 쉰 칸 이동하면 달성하고 Sound of Music은 목초지에서 주크박스의 음반을 재생하면 되며 최고의 거래는 건축 제한 높이에서 주민과 거래하면 달성할 수 있습니다. 블록 관련 패치에서는 먼저 마법 부여대는 이제 약간의 빛을 내도록 변경됐고 관련된 블록 및 아이템 태그가 추가 및 수정됐습니다. 덩굴 관련 블록인 동굴 덩굴, 휘어진 덩굴, 늘어진 덩굴, 켈프의 끝부분을 가위로 자르면 더 이상 자라지 않도록 변경됐습니다. 석재 절단기는 구리 블록 한 개를 이용해 깎인 구리 네 개로 만들 수 있게 되었고 큰 흘림잎은 잔디, 흙, 경작지, 뿌리내린 흙, 균사체, 점토 위에만 놓을 수 있도록 패치됐습니다.
Spawner에는 플레이어가 몹 생성 규칙을 무시하게 해주는 엔비티 태그인 custom spawn rule이 추가됐습니다. 전달체는 이제 곡괭이로 캐기 적절한 블록이 됐고, 구리 광석을 캘 때 기존 두 개에서 세 개였던 구리가 두 개에서 다섯 개까지 drop됩니다. 다음은 몹 관련 패치입니다. 주요 사항은 이제 몹이 생성될 때 완전히 어두운 어둠 속에서만 생성되도록 패치됐습니다. 하지만 하늘의 조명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몹별로 보면 변명자, 약탈자, 소환사는 이제 더 이상 아기 주민을 공격하지 않도록 변경됐고, 대구, 연어, 복어, 열대어, 오징어, 돌고래는 이제 와이 오십에서 육십사 사이에 있는 물에서만 생성됩니다. 발광 오징어는 와이 삼십 이하의 높이에 있는 물에서만 생성됩니다. 엔더맨은 이제 투척용 물병에 맞았을 때 데미지를 받습니다. Drowned는 점적석 동굴 내부 또는 대수층, 따뜻한 바다 지형에서만 생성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밖에 있는 기타 패치에서 주요 내용을 보면 게임 내 사용자 지정 이벤트를 프로파일링해서 출력해주는 제이에프알 명령어가 추가됐고, 마인크래프트 던전에 있는 Illigerant rune 타입의 폰트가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블록 마커 particle이 추가됐습니다. 옵션 관련해서도 중요한 사항이 많은데, 먼저 밝기의 기본값이 오십으로 변경됐고, 접근성 설정에서 번개가 칠 때 하늘이 번쩍이는 여부를 켜고 끄는 설정이 추가됐습니다. 음악 및 소리 설정에서는 소리를 출력시킬 장치를 설정할 수 있고, 조작 설정에서는 달리기, 웅크리기 설정이 옮겨져 왔습니다. 그리고 포션 효과를 받은 후 효과 목록이 뜰 때 화면 크기에 맞춰서 간소화되기도 합니다. 또한 자수정 동굴은 와이 삼십 이하로는 생성되지 않고 해변의 범위가 기존보다 더 넓어졌습니다. 사막 피라미드는 이제 더 이상 물이 생성되지 않으며 기존에 고정된 Y좌표로 생성되던 방식에서 지표면에 생성되도록 변경되어서 파묻히지 않지만 일부는 묻혀질 수 있고, 정글 피라미드 또한 물이 생성되지 않습니다. 마을은 기존보다 더 큰 형태로 spawn되며 화석이 심층암 지대에서 spawn될 경우 석탄 대신 심층암 다이아몬드가 생성됩니다. 또 플레이어가 잠을 잘 경우 비가 올 때만 날씨의 주기가 변경됩니다. 이제 달리기를 할 때는 작은 각도로 블록에 부딪혔을 경우엔 달리기 상태가 유지됩니다. 세계 생성에서는 일 점 일팔 패치가 끝나면서 증폭과 넓은 생물 군계 설정이 다시 추가되었고, 동굴과 공중섬 설정은 삭제됐습니다. 지난 이일 더블유 십팔에서 삭제됐었던 싱글 플레이 자동 저장 시 나왔던 세계 저장 표시가 다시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당근, 지도 제작대, 코코아 콩, 흙길, 문, 유리판, 독서대, 나무 원목, redstone 비교기, 생유리, 비트 씨앗, 수박 씨앗, 캠프파이어, 아이템 액자, 표지판, 갑옷 거치대, 마법 부여대와 모루의 지유아이의 텍스처가 변경되었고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일 점 일팔 업데이트 사항 전해드렸습니다.
이어서 일 점 십팔 점 일 소식입니다. 저번 주에 나온 릴리즈로 간단한 패치 사항들이 추가됐습니다. 변경점은 안개가 달라졌는데요. 안개가 플레이어로부터 기존보다 더 멀리 시작해 훨씬 더 먼 지형이 보이도록 변경되었고, 안개가 기존 구형에서 원통형으로 변경됐습니다. 또 이번 버전에서는 총 아홉 개의 버그가 수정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계 유저들을 대상으로 계정 이전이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지금은 폐지된 셧다운제 등으로 인한 여파로 계정 이전이 미뤄지고 있는데 모장에서 이에 대한 입장을 내놨습니다. 이런 가운데 하이픽셀은 이번 달 일 일부터 랭크 게임에 한해서는 계정 이전자만 참여할 수 있도록 변경하겠다고 발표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도 살펴봤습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전 세계 유저들이 마이크로소프트로 이전이 가능해진 가운데 한국만 여기서 제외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의 셧다운제로 인해서 모장이 자체 시스템을 마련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크래프트데일리의 인디드 개발자와의 트윗에 따르면 현지 법령에 맞춘 서비스를 마련하고 있다는 말을 남겼고 이에 따라 한국 플레이어에 한해 일시적으로 중단되었다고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마인크래프트 서버인 하이픽셀이 이번 달 일 일부터 랭크 게임은 계정 이전자만 가능하도록 변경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의무화를 시행하면 alt 계정을 사용한 유저가 감소하고 경쟁전의 전반적인 상태가 개선될 것으로 보인다고 하면서 그 이유를 덧붙였습니다. 이번 의무화 방안이 적용되는 게임에는 스카이워즈를 시작으로 유에이치씨, 더핏, 메가월즈 등의 토너먼트 경기가 여기에 포함됩니다. 셧다운제는 내년 일월 일일을 시작으로 공식적인 폐지가 이뤄지는데 이 이후로 마이크로소프트의 대책이 나올 전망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migration 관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마인크래프트를 주제로 만들어진 전세계 유튜브 콘텐츠 영상들의 총 조회수가 일조를 넘어섰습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유튜브와 모장은 좌상단 로고에 마인크래프트의 상징인 잔디블록과 곡괭이를 넣었고 기념 영상도 공개해 이를 기념했습니다. 영상 속에서는 지난 이천구 년부터 올해까지 유튜브에서 인기를 끈 팩 피엔지 파일의 실제 시드 찾기, 슬라임 블록으로 집 옮기기, dropper 등의 마인크래프트 유명 콘텐츠와 서른네 명의 크리에이터를 영상에 담았습니다.
인스타그램.
네, 뉴스룸 이어갑니다. SBS가 지난 팔 일 청소년 유튜브 영상에서 성차별적인 표현이 많다는 문제점을 담은 보도가 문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보도를 하면서 사용한 영상 자료 부분이 논란이 됐습니다.
지난 팔 일에 보도된 SBS 여덟 시 뉴스 중 일부 장면입니다.
청소년들이 많이 보는 유튜브 영상을 분석한 결과를 저희 취재진이 단독 입수했습니다.
이날 보도에서 청소년 유튜브 영상에 성차별 표현이 많다는 문제를 보도했었습니다.
영상의 주인공은 교복을 입은 청소년들인데 그 안에는 성차별적인 표현이 수두룩했습니다.
보도 내용 자체로 문제였지만 논란이 된 것은 보도 앞부분, 마인크래프트 유튜버인 양띵의 사 년 전 콘텐츠인 목욕탕 타이쿤 영상을 가져와 여탕 지분은 일단 내 것이다라는 말이 성차별적인 문제가 있다며 자료를 사용했고 하이티네이저의 영상 일부도 무단으로 가져온 겁니다.
목욕탕을 배경으로 한 게임 영상. 게임 시작 전 먼저 자리를 잡는데 한 남성 캐릭터가 여탕을 여탕 지분은 일단 내 거다.
특히 보도 내용과 전혀 연관이 없는 마인크래프트 콘텐츠를 가져와 성차별적인 발언을 한 것 마냥 과장을 했습니다. 또한 양띵 크루는 작년 엠비씨에서도 뒷광고 논란이 커질 당시에 사용된 보도의 자료화면에서 연관 없는 영상을 가져갔다가 엠비씨에게 사과를 받은 사례가 있었는데, 이번 에스비에스에서는 다음 날인 구 일에는 문제가 됐던 자료화면만 재편집해서 당일 모닝와이드와 열두 시 뉴스에서 그대로 사용했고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당사자인 양띵크루는 장난스럽게 상황을 넘기기는 하였으나 지금까지 사과도 못 받았고 어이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소식이 해당 시청자와 커뮤니티 등지로 퍼졌지만 에스비에스는 지금까지도 어떤 조치를 내리지 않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자바로 제작된 로그 포지 라이브러리는 현재 전 세계의 많은 기업들 서버에서 사용하고 있는 소프트웨어 중 하나인데요. 여기서 큰 취약점이 발견되면서 자바 에디션 또한 보안 관련 공지를 내놨습니다. 자세한 대응 방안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자바뿐만 아니라 자바로 제작된 로그포제이 라이브러리에서 큰 취약점이 발견됐습니다. 이 라이브러리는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 세계의 대부분의 서버에서 이를 사용하고 있는 만큼 문제가 큰 상황입니다. 이 취약점을 악용하면 대상 피씨의 모든 권한을 얻을 수 있는 중대한 결함이라고 전해지고 있는데, 자바를 사용하는 마인크래프트 자바 에디션에도 대응 방안이 올라왔습니다. 먼저 일반 런처를 사용하는 경우 런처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만 하면 해결되며, 모장에서 제공하지 않는 비공식 커스텀 런처를 사용하는 유저는 런처 개발자의 보안 패치를 받거나 안전해질 때까지 런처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포지, 패트릭, 페이퍼를 사용하는 경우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야 하고, 서버를 운영하는 경우 일 점 팔은 일 점 십팔 점 일로 버전을 올려야 하고, 버전을 올리기 힘든 경우 일 점 일칠 버전의 대응을 사용해야 합니다. 일 점 일칠은 시작 명령줄에서 화면에 보이는 제이브이엠 인수를 추가하면 되고, 일 점 일이부터 일 점 일육 점 오까지, 일 점 칠부터 일 점 십일 점 이까지의 버전에서는 해당된 패치 파일을 받아서 서버 디렉토리에 추가하고, 마찬가지로 제이브이엠 인수를 추가해주면 됩니다. 해당 파일은 영상 설명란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 일 점 칠 이하 버전에서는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아 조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까지 자바 에디션의 보안과 관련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마인크래프트 개발자가 벌써 일 점 일구 업데이트의 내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비베타에서는 개구리가 선공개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정리해봤습니다.
지난 십 일에는 개발자 킹브도그즈가 워든의 개발 과정을 공개한 이후로 어제는 워든의 최종 등장 모션을 살짝 공개했습니다. 또한 일 점 일구 업데이트에서 추가될 개구리는 개발자 아그네스가 지난 팔 일 올챙이 사진을 공개한 이후 BE의 개구리 패치가 담긴 베타 버전이 올라왔습니다. 개구리는 늪에서 스폰되는 몹으로 추후 추가될 맹그로브 늪에도 추가될 예정이고 최대 네 블록까지 높이 점프하며 수영도 할 수 있는 몹입니다. 또 작은 슬라임을 먹고 슬라임 볼을 드랍하는 특징이 있고 낙하 데미지도 열 칸을 덜 받습니다. 그리고 해초를 먹여 번식시킬 수 있지만 이 사항은 추후에 변경될 예정입니다. 번식이 끝나면 주변에 있는 물에 개구리알이 설치되는데 시간이 지나면 올챙이가 두 마리에서 여섯 마리의 올챙이가 부화합니다. 올챙이는 물에서만 살 수 있고 물 양동이를 통해서 옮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자라는 지형에 따라서 개구리의 모습도 달라집니다. 늪에서는 주황색, 한대 기후에서는 녹색, 열대 기후에서는 흰색입니다. 지난 십사 일에는 개구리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나온 버그를 공개했는데 이를 봤을 때 개구리와 관련된 기능이 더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개구리와 워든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날씨입니다. 어제 전국적으로 눈이 많이 내렸는데 오늘 낮 동안에는 기온이 영상권까지 회복하면서 추위가 누그러졌습니다. 그러나 해가 지면서 기온이 다시 떨어지겠고 어제 내린 눈이 얼면서 빙판 낀 사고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 최고 기온은 서울이 십 도, 대전과 청주, 대구가 십일 도, 부산이 십삼 도, 제주도는 십사 도를 보일 거란 예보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라이브 장터
다 있네.
인스타그램.